새로운 살림템 언박싱 리뷰 영상입니다. 이유식부터 면도기까지 다양한 살림살이들을 소개합니다. 직접 사용해보고 느낀 점들을 솔직하게 이야기해드릴게요. 오 위입니다. 날마다 봄날처럼 싱그러운 제이밀크 이유식일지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소중한 아이의 성장 기록을 예쁘게 남길 수 있는 기록 노트입니다. 십삼 퍼센트 할인의 기회, 놓치지 마세요. 사 위입니다. 어린이문학, 위즈덤하우스 욕 좀 하는 이유나 정가보다 십 퍼센트 저렴하게 만나보세요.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이야기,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이유식 냉장고 정리, 걱정 끝. 방수 스티커 백 매입을 삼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소비기한, 유통기한 표기로 신선함은 오래오래 주방 정리가 즐거워집니다. 이 위입니다. 주방을 더욱 즐겁게 마마무드 키친마카로 냉장고 정리와 이유식 라벨링을 간편하게 이십 퍼센트 할인된 만 천구백 원에 득템하세요. 자석 홀더와 사은품까지. 일 위입니다. 세련된 실버 디자인의 바이유 휴대용 미니 전기면도기가 놀라운 가격으로 여행용으로 완벽한 소형 사이즈의 충전식이라 편리해요. 지금 칠십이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